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지금 고유가 시대 기름 걱정 많으실 텐데 이 차량으로 정말 친환경적이고 기름값 걱정 안 하는 연비 효율성 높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렉서스의 ES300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또 기름값 걱정하시면 디젤을 타면 되지, 요즘 또 요소수가 난리죠. 답은 이 바로 하이브리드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시죠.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13년형 모델로 2013년 5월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3만 8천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렉서스의 ES300 하이브리드 슈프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등급답게 옵션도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1,780만 원. 1,780만 원에 이 렉서스 ES300 하이브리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ES300 하이브리드 모델 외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ES300 하이브리드에서도 찾기 어려운 블랙 컬러, 전체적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지금 외관이 앞쪽 범퍼, 뭐 본네트를 가까이서 보셔도 크게 뭐 찍혀 있거나 도장이 까져 있거나 뭐 스톤 칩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헤드램프도 상당히 투명합니다. 네, 투명도 높게 지금 유지되고 있고요. 모래시계 그릴 부분에서도 크롬 부분 까지는 거 없이 고급스러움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펄감이 약간 정말 그 우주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또 고급스러운 펄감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 보시면은 또 한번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컨디션 좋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요. 옵션으로 보시면은 앞쪽 또 전방감지 센서까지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높은 슈프림 등급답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제 측면 부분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에는 지금 휠 상태 가장자리에 약간의 이런 주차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그래도 관리해 주셨고요. 지금 미슐린 타이어가 깨져 있는데 타이어는 교체하는 거 권장드릴게요. 지금 한 20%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겨울 또 눈 많이 오기 전에 교체하시는 거 권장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외판 상태는 정말 깨끗해요. 예. 어쩜 이렇게 펄감이 저는 아무리 들어가 있다고 해도 이렇게 심각하게 이렇게 또 진하게 들어가 있는 건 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상당히 외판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지금 틴팅 상태도 또 프라이빗하게 또 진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지나고 아니면은 뭐 앞 타이어 교체해 주시면서 같이 교체를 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어서 이제 후면부 넘어와서 보면 확실히 이 렉서스가 프리미엄 브랜드 이 대형 이런 플래그십 세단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런 스포티함에 약간 각진, 이 렉서스의 L자 모양 같은 그런 헤드램프, 이런 리어 램프를 추구하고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또 크롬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세련된 이미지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이렇게 뒤에 스포일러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함 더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컨디션 역시나 너무나 지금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ES300 하이브리드 차량 또 한번 트렁크 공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보셨나요? 바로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하면 옵션이 조금 빠지고, 왜냐면 연비적인 이 하이브리드 모터가 값이 비싸기 때문에 좀 옵션 부분에서는 떨어지겠다 생각을 하시겠지만 전동 트렁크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 공간을 보셔도 부족하지가 않아요. 네, 준대형 세단답게 ES 차량인 만큼이나 네, 좌우폭 깊이까지도 확실히 깊게 나와 있어서 골프백을 제가 봤을 때 가로로 해서 한 2개, 그리고 위에까지 해서 한 3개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실용적 높은 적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완벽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지금 측면 부분, 외판 부분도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휠 상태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주차 스크래치, 이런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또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슈프림 등급의 풍부한 옵션 그리고 실내 컨디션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외관만큼이나 너무나 관리 잘 해주셨어요. 지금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 봐주시면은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쪽으로 네, 보통 운전석만 들어가지만 이 차량 1열 시트 모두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 이제 탑승을 해서 보면 조수석 위치를 또 바꿀 수 있는 walk-in 스위치도 빠짐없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잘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이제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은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이 전기 모터로 스타트가 되는데 확실히 하이브리드는 무소음이죠. 정말 정숙한 이런 소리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썬루프 지금 작동 한번 해보면은 확실히 렉서스의 또 다른 장점은 모든 옵션이든 어떤 부분이든 정숙이라는 부분이 붙거든요. 정숙이라는 단어가 붙는데 썬루프도 상당히 정숙, 조용하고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어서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지금 액세서리 포함, 네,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네, 삼총사가 모두 모여있는 모습, 풀옵션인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또 디스플레이 창, 또 이게 참 과학적으로 잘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건지 아무래도 햇빛이 낮에 하면 반사돼가지고 화면이 잘 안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깊게 또 들어가 있으면서 네, 깔끔하게 보여줄 수 있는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에는 아틀란으로 해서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이렇게 가이드도 이렇게 핸들과 연동되는 지지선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프리미엄 세단다운 아날로그 시계, 시계도 뭔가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쪽으로 봐주시면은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 CD 플레이어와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공조, 이 듀얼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3단, 제가 지금 미리 틀어놨거든요. 3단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3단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1열 시트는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가운데로는 핸들 열선, 그리고 뒷자리 전동식 리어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으로 봐주시면은 이제 조거형으로 해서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는 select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이제 EV 모드, 그리고 차체 제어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따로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과 이 조거형 마우스 같은 지금 형태로 해서 컨트롤 가능한데 지금 손가락 모양 보이시나요? 이렇게 정말 편리해요. 예, 마우스처럼 그냥 움직여 주시면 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핸들 컨디션 일단 거의 100점이고요. 예, 까진 거 없고 해진 거 없는 깔끔한 모습에 지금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좌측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은 핸들 뒤쪽으로 작은 레버 형식으로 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으로 해서 telescopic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 그리고 완벽한 컨디션까지 이렇게 살펴봤고요. 바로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확실히 깨끗해요. 예, 뒷자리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공간적인 모습을 보여드려도 예, 널찍합니다. 확실히 이 패밀리 세단으로도 많이 찾으시는 모델인 만큼 많이 또 판매가 됐고 인기가 많은 만큼 뒷자리 공간은 이렇게 제가 앉아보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아까 전동식 뒤에 리어 커튼 보셨죠? 사이드에도 이렇게 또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프라이빗한, 네, 그리고 섬세한 부분은 제 뒤에 보이는 이 C필러까지도 커튼이 들어가요. 보통 그냥 옆 유리창만 들어가는데 그만큼 고급스러움까지 묻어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제 이 차량 제가 한번 또 시운전 해봐야겠죠. 얼마나 정숙할지, 또 출력이나 브레이크 부분은 어떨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시운전 한번 짧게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확실히 지금은 또 가솔린 모드거든요. 출력 테스트 살짝만 해볼게요. 와, 끝내줍니다. 지금 출력 부분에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안전에 가장 중요한 브레이크까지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셨나요? 그냥 제자리에 꽂힙니다. 핸들이 막 이렇게 요동치거나 그런 거 없이 확실히 전체적으로 훌륭한 브레이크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한번 시운전 해봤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차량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동을 걸고 딱 한 번밖에 가솔린으로 전환이 되지 않았어요. 그만큼 지금 하이브리드 배터리 상태도 정말 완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13년형 모델로 13년 5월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3만 8천 킬로의 주행거리 갖고 있는 렉서스의 ES300 하이브리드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오늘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780만원. 네, 1780만원으로 이 고유가 시대, 또 연비의 효율성인 디젤 엔진이 또 주됐지만 요소수라는 걸림돌이 생기면서 대안책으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ES300 하이브리드 차량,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